다 맞았어. 아, 차가워. 왜 니 다 맞고 있어? 딱 맞았어? 일로. 우리. 일로 먹어. 얼른. 그렇지. 아이고, 맛있어. 비가 너무 많이 온다, 그지? 에휴, 쫄딱 젖어가지고. 다 젖었어, 다 젖었어. 아휴, 아휴. <laughs> 귀여워. 얼른 먹어. 블랙이, 오늘 뭔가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? <laughs> 비 와서 그런가? 많이 먹어요. 귀여워. 귀여워. 뭐 줄까? 이거 줄까? 옳지. <laughs> 으짜. 아, 비 오는데 나가서 먹을 것 같은데. 안 나가네. <laughs> 거기 가서 찾고 있었어? 아, 예뻐. 우리 별이 너무 예뻐. <laughs> 퇴근하고 보니까 좋아. <laughs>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별이 털이 좀 빨렸는데? 많이 먹어. <laughs> 많이 먹어. 언니 차가 드디어 왔어. 사료 갖고 왔지.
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많이 먹어, 우리 애기. 이거 맛있어. 아, 모기가 너무 많다. 비 온 다음이라서 그런가? 오늘 너무 늦게 와서. 쓰리죽이다, 쓰리죽. 잘 먹네. 별아, 하루 사이에 이렇게 하얘졌어. 신기하네. 아, 비 오고 나니까 모기가 진짜 눈에 띄게 많아졌다. 별이 일로 와. 더 먹어. 밥 남기면 안 돼. 이것까지 다 먹어. 일로 와. 옳지. 별아, 이거 다 먹어. 아, 모기 때문에 가야겠다. 안 되겠다. 이거 해질녘이 되니까 얼른 먹어봐. <laughs> 아이고 예뻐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모기가 자꾸 앉아요. 옳지요. 손이야. <laughs> 이거 옳지. 아, 귀여워. 도망가야지. 맛있겠다. 히히. 산책료까지 끝. 그래, 언니 챙기는 동안 다시 커파, 파랑 간이에요. 옳지. 거미줄이 엄청 많구나. <laughs> 부드러운 게 만져진다 했더니 아, 귀여워. 일로 별이. 얼음을 먹자. 아이고, 넘어질 뻔했네. 얼음물을 먹읍시다. 엄마! 이씨, 반을 흘렸네. 잠깐만 별아, 얼음 넣어줄게. 얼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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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. 아이고 시원해라. 옳지. 아이고 시원해. 코. <laughs> 마셔.
옳지, 마셔, 마셔, 마셔. 많이 마셔. 어우, 다 흘린다. 너무 많이 줬나 보다. 이거 먹을래? 허파. 옳지. 별이 털 엄청 빠지네? 여기다 줄게. 미안해, 오늘 서울 갔다 오느라고. 죽이라. <laughs> 기다리고 있어? 아이고, 맛있겠다. 아이고, 맛있겠다. 언니가 이 죽집 VIP가 될 것 같아. 자, 먹자, 먹자, 먹자. 라베리. 거기 있으면은 나갈 때 걸리니까. 그치, 거기서 먹어. 얘는 아, 은근히 푹푹 찐다. 먹고 있지? 별이 더 먹지 왜? 산양유 뿌려줄까? 이 산양유 츄르가 있더라고, 단백질. 고양이 거보다는 되직하네. 헤헤. 이렇게 하고 섞어줄게요. <laughs> 헉헉거려? 이거 먹어봐. 우유도 가져왔지. 밥 다 먹으면 저기다 줘야 되겠다. 요리 맛있어? 많이 먹어. 아, 삼각대가 생기니까 너무 좋다. 우유 줄까, 우유? 오, 시원해. 얼음이랑 같이 있어서. 기다려, 열아. 이게 또 있잖아. 한꺼번에 먹어야 맛있잖아. 그치? 조금만 기다려. <laughs> 조금만 기다려. 잠깐만. <laughs> 조금만, 조금만. 조금만, 조금만. 옳지. 드세요. 맛있게 먹어.
잘 먹었네. 스테인레스? 또 저렇게 만들어준 게 있겠지? 별이 밥 더 줘? 배고팠어, 배고팠어. 쉬하고 올 거야? 똥 싸고 올 거야? 별이 일로 와. 오늘 언니가 맛있는 간식을 가져왔어요. 소녀, 아, 소녀, 이쪽 소녀, 옳지. 이쪽 소녀, 옳지. <laughs> 뭐가, 옳지. 여기도 내가 한번 청소 좀 해보자. 너무 맛있어? 너무 맛있어. 어떡해. 방금에 빨아야 돼. 벌써 다 먹었어? 씹지도 않고 삼키는 거 같네. 별이야. 그런 사이즈가 아닌데. 그치? 씹지도 않고 삼키는 거 같아. 우리 별이가. 별이 밥 더 줘? 아니, 배고팠구나. 조금만 더 줄게. 잠깐만, 별아. 거기 얼굴 집어넣으면 <laughs> 닫을 수가 없어. 별이 이제 변비도 설사도 다 나가지고 행복해. 일로와. 옳지. 아, 더워. 어이구, 미안해. <laughs> 너무 깜짝 놀랐어. 아, 어떻게 맨날 빗어도 맨날 이렇게 나오냐? 이제 막 빠진가 보다. 우와, 장난 아니에요. 와, 와, 대박. <laughs> 얼굴 땀에 다 붙었다, 털이. 우와. 아휴, 힘들다. 아, 털 날리는 거 봐. 우와, 땀이 줄줄이다. 뿅, 뿅, 뿅. 와, 별이 털 우리 다리한테 심어주고 싶다. 우리 다리가 탈모라서 너무 불쌍해. 와, 시원하지? 다리도 시원하지? <laughs> 시원하지? <laughs> 여기가 제일 시원하지? 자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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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<laughs> 옳지. 아이고, 귀여워. <laughs> 하나 더. 짱이지. <laughs> 마이크 먹으면 안 돼. 와, 너무 예쁘다. 언니 이제 갈 거야. <laughs> 버렸어. 아, 저 버리면은 또. 잠깐만. 아, 너무 예뻐. 웃자. 씻어줘야지. 아이고, 흙 다 묻었다. 에이. 마중 나왔어, 우리 별이. 마중 나왔어? 언니 가려고. 마. <laughs> 귀여워. 언니 가려고. 언니 가려고. 언니 가려고. 아이, 귀여워. 어떡해. 내일 또 올게, 우리 애기. 언니 갈게. <laughs> 고양이야.